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사십구 장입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빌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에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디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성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 주의 일 맡기소서. 아멘. 이어서 사백오십삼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욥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힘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후에는 더 이상 세상에 간섭하지 않으시고 세상은 그냥 자연의 이치로 돌아간다는 그런 어, 논리가 있습니다. 이신론 사상인데요. 이 사상을 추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 그저 사람들의 그런 관념에 갇혀있는 추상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학자들은 오늘 이십육 장 오 절 이후부터를 욥의 말이 아니라 그 앞서서 이십오 장에서 말하던 빌닷의 말이라고 보는 견해들도 있습니다. 이십오 장이 일단은 너무 짧고요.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이십육 장 오 절을 이어 붙여가지고 읽어보면은 내용이 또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은 아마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이 본문이 성경을 필사하는 과정에서 삽입이 되었거나 빌닷의 말을 끊는 욥의 대꾸라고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가 말했건 간에 오늘 본문은 지식처럼 보이지만은 실상은 헛된 것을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은 욥이 한 말이 아주 분명합니다. 욥은 빌닷이 자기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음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빌닷뿐 아니라 세 친구의 말과 행동이 모두 다 욥을 돕는 것과는 관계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가르치기를 좋아하고 자기 지식을 자랑하려고 할 뿐 어려움에 처한 욥을 돕기 위해 그 지혜와 지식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그들에게 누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도전하고 그 지식이 누구로부터 나왔는가, 즉 과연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고 말할 수 있는지를 반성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하더라도요, 그것이 사람을 돕는 데 사용되지 못한다면 참된 하나님의 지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상처받는 것을 고려하지 않고 지식을 뽐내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오 절부터 십사 절은 빌닷이 늘어놓는 진부하고 의미 없는 지식일 수도 있고요. 욥이 빌닷의 말에 대해서 그래, 하나님이 어디든 못 가시겠으며 무엇인들 못하시겠느냐라는 의미로 답변한 내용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요, 하나님은 뭐든지 하실 수 있다라는 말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갈 수 없는 바다 밑 그리고 죽은 자의 영들이 모이는 곳까지, 그보다 더 깊은 스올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땅을 매다시며 구름을 물에 담는 부대처럼 사용하셔서 하늘에 물을 담으시고 아무리 밝은 빛이라도 가리실 수 있습니다. 땅이 아니라 물 위에도 경계를 그으시고 어둠과 빛을 함께 끝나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삶에서 체험하지 못하고 그저 그냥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에 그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다고 진술함으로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지옥의 모든 것도 하나님의 감찰하시, 감찰을 피할 수 없음을 강조하는데요. 이것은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지옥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은 모든 것에 대한 심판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 때에는 죽은 영혼이 부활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때에 삶의 모든 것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요. 그러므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계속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모든 언행과 마음의 생각까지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삶에 근본적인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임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야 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연현상을 주관하심을 말하는데요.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단신다는 이 욥의 표현은 지구가 우주에 존재하는 모습을 묘사한 참으로 놀라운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우리가 지구의 모습을 티비를 통해서 우주에서도 볼 수 있지만 전혀 그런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욥의 이러한 표현은 영적 지혜의 결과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신다고 표현했죠. 이것은 구름에서 비가 내리는 현상을 묘사한 것입니다. 욥은 이러한 모든 자연현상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다스리시는 가운데 일어난 현상이라고 고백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만물을 직접 관리하시며 섭리하고 계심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모든 삶의 환경을 직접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이 능력과 은혜를 찬송하고 그분께 영광 돌려드려야 됩니다.
앞에서는 바다, 구름, 달 등 보이는 대상을 언급했지만 이제 십일 절부터는 사람들이 실제로 볼 수 없어서 존재가 불확실한 것들을 언급합니다. 주로 악의 세력에 관련된 것들인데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신다는 겁니다. 이 라합은 어떤 악한 영적 존재입니다. 또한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신다고 말합니다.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악한 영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묘사한 것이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풍랑을 잠잠케 하는 능력을 보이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신 역사를 우리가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를 다스리시며 심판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악이 일어나고 선이 악에게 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보이셨듯이 반드시 하나님이 악의 세력을 이기시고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성도는 악의 세력과 싸워 승리하신 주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이 말의 결론이 십사 절에 누가 능히 헤아리랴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다고 주장하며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저런 능력을 갖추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말하지만요, 정작 그것이 자신의 삶과는 관련이 없다면 공허하고 의미 없는 신앙에 그치고 말 것입니다. 성도들 중에도 하나님의 뜻이라거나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말을 숙고하지 않은 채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 말할 때에는 신중해야 하는 것이죠. 자기를 경건하게 보이고자 하는 자들일수록 하나님이라는 말을 쉽게 입에 올립니다. 숙고하지도 않은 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섭리를 하시는지를 말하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말할 때에는 뭐든지 가능하시다고만 하면 되고, 사랑을 말할 때에도 무조건 사랑하신다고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를 가진다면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좀 더 말씀에 근거하고 좀 더 삶으로 깨닫고 익히게 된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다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매일의 은혜가 놀랍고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기 때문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창조주 하나님이 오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섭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매일 구원의 기적 그리고 구원의 역사가 가능한 것이죠. 성경은 많은 성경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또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성도는 살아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만물을 다스리시고 만물의 주인 되시며 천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권세 아래 두시며 또한 이 모든 만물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입으로는 그렇다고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으로는 내가 주인인 것처럼, 내가 무언가를 해야만 이룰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아는 것과는 다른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아는 그것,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 삶에 있는 모든 만물들의 주권자이시며 이것들을 이끌어 가시고 섭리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믿으며 또한 그것을 온 몸으로 경험하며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무릎 꿇고 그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보호하여 주셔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있는 자의 평안이 오늘 우리의 삶에 누려지게 하여 주시고 사고와 질병과 온갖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침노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다니엘 기도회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기도들에 하나님이 전적으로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